에비앙.
오.
야, 빨리 꺼져.
야, 이진이 도착해.
야, 이래 큰 거지.
내가 분명히 말했지.
야, 누구야? 아니, 이래 나는 이만한 거 말하는
뭐야, 야, 거기 그램이 다 적혀 있었는데.
볼 때 누가 그람을 보노?
그람 당해보는 거야.
왜 안 보는데? 안 보나?
다
상태는 집에 들고 가면 되지 뭐.
들고 와라 해라.
이제 브레이크 타임.
아, 이거 커피 먹어도 되는 거야?
어, 커피 먹을래?
아, 오일이네.
아, 오일이야? 야, 커피 있는. 어?
소세지.
어, 캡슐이다, 캡슐. 야, 잘 찾았다.
응.
묻어먹다.
얼음.
열면 안 되나? 너도 봐봐.
아, 진짜 예쁘네. 진짜.
우와.
진짜 좋다, 숙소.
야, 숙소 진짜 좋다.
와, 우리 그때 대전이랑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라? 여기 살짝 연프 숙소 같아. 얘네 뭐야? 너네 뭐하니?
나 좀 잘 보여.
왜 술 많이 먹나?
일하고 와서 힘들어.
아, 맞네. 일하고 왔구나. 이건 네가 갖고 온 거야?
니 해줘. 저 이불 커버 아이가?
이거 왜 누가 갖고 왔는데?
커버
그 안에 콧물로 들어있거든.
아이고, 그걸 또 서울에서 들고 왔나?
집에 갔다. 이 년아 자꾸 찍지 마라.
저기요.
아니, 나와. 놀자.
내 자리. 아, 어.
근데 보니까 원인 불명으로도 어지러운 사람이 많대.
너 운동을 그렇게 하는데.
이거 먹어봐.
운동 잠옷이지. 잠 안 가져와가지고.
진짜?
응. 까먹었어.
힘들어. 해장했어? 그냥 아침에 라면 먹었어. 아, 미안해. 자, 윤지에게 알려줄게.
이걸로 할까?
섞어라. 아. 농도는 약간 묽은 정도?
어디가 안 돼? <laughs> 어디가? 우와. 콕 방송.
됐다.
여기 소금 넣었나 아까?
나는 모르는데? 안 나왔지 않을까?
원래 여기 앞에 있는데.
이 오자마자 <laughs> 가버렸는데.
해나 여기 소금 넣었어? 쟤도 왔다.
왜 갑자기 들어와서 요리를 하고 있는 거지?
쿡 방송 중.
해나가 자연스럽게 윤지 이것 좀 해봐봐 이러더니 갔어.
어디 갔는데?
김치 부족하면 김치 더 넣지 뭐. 아, 근데 볶음김치로 하니까 괜찮다.
너무 마음에 든다.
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연프 재질인데?
강이 대박이다, 강. 눈물 나.
해봐, 뭐 좀 해봐.
해줘, 마늘 먹지?
눈이 왜 이렇게 새까매? 이준.
아야!
그냥 튀었어? 그거 그 음식물 넣는 데인데?
어, 그래? <laughs> 미리 말하지, 정민아.
몰라, 나 그거 모르겠어. 해나 아까 음식물이라 했.
에이, 그냥 먹어.
아, 이 배추전 누가 안 와? 이제 해나 불러와봐라.
해나! 호출.
됐나요?
어, 좋은데요?
비근이 얼마 없더라고. 원래 이것도 얼마 없어.
없는데?
니 뭐하노?
너무하네, 다들.
응.
간 하나도 안 했는데.
간 다 됐어.
볶음김치가 좋구나.
존나 세게.
백조 깃털 같아.
그렇지. 약간 비둘기 털 같아.
백조의 따봉.
간장 아쉽다.
그래서 뭐 사오게.
뭐 살았지? 먹기만 한다면. 거기 육회쫄면 맛있는데.
육회쫄면?
우리 집 근처에 있어.
육회 먹고 싶다.
우리 중학교 때 야구 보러 갔잖아. 어. 반관?
귀엽다.
이쯤 밥 여기 먹어봐.
진짜 분위기.
이거 지금 먹을 사람 섭취해줘.
나.
나.
이거 젤리인데?
마늘 먹었네?
젤리야?
젤리인데?
젤리 싫어.
먹어봐. 마늘 빼고 먹어.
음.
맛있어? 그 네가 좋아하는 볶음김치 많이 나왔잖아.
음. 야, 맛있는데? 야, 개맛없음.
열대 각 계속 그러더라.
쉐시다, 진짜. 맛없어.
한약 맛 나지?
야. 뭐 먹었는데?
아, 입 벌리지 마.
존나.
<laughs> 입 벌리면 냄새나.
왜? 아, 이거 먹어야 돼.
지은아. 아, 냄새 오죠.
야, 진짜 맛없어.
진짜 최악이다. 대박.
잘 나와.
진짜 운치 있다.
어, 대박이야.
야, 야, 내일만 해도 다 묻었네.
<laughs> 근데 살짝 오이처럼 감각이어서.
그니까.
그러니까 오이 좀 오이처럼
아, 진짜?
어, 이렇게 하자.
많이 나오던데.
뭐, 이마가 왜 이렇게 나와?
와인 맛나?
음. 그냥 허물 설탕 맛나.
내가 적어놨거든?
운치 있다.
이거 보고 검사.
줘봐, 줘봐. 치즈 먹네.
아이고.
아. 치은팀이 오랜만에 등장합니다.
아, 너무 크다, 야.
이거 올리지 마라.
아, 안동 서울 가는구나.
혹시 저를 동대구역에 떨궈주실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방향이 그 방향이 아닐걸 다들.
마음대로.
버스가 다니더라, 지은아.
버스 타고 가야지 뭐.
버스 여행 go go.
너무 늦었어, 해나야.
아.
아쉬운 대로 그녀의 손이라도.
무서워. 공주 가만히 있어.
됐다, 됐다.
짠하자. 예.
왜?
으아! 모가지 그게 뭐야?
부엉.
아, 부항 줬어?
부앙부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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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하시나 봐요? <laughs> 정말 안 맞아 보이는데요. 왜 버섯 넣다 말았어?
이거 다 넣어?
아, 나 버섯 좋아해.
너무 많은데?
다 넣어!
난 모르겠다.
모르겠어.
이게 순두부찌개인지 팽이버섯찌개인지.
좋아요.
둘 생각한 거 똑같은 거 아니야?
야, 이런 걸 찍었어야지. 아, 못 찍었어.
개초딩 이슈.
안 보여.
야야야야. 야야야야. 눈치 온다, 눈치 온다.
한잔하자.
아싸! 아, 여기 노래방 기계 있으면 좋겠다.
그냥 불러. 그럼 노래방.
그래,
한잔하자. 다 먹어?
응. 아. 어? 맞나?
다야, 세 잔째야.
물 좀 나 없을 때 먹은 거 아니야? 나 없을 때 먹었잖아. 나 세 잔 먹었는데.
아니, 물 좀
어.
정미 물.
내가 빨랐습니다.
됐다.
새끼 봐라. 내가 빨랐습니다.
어.
씻었어 너? 안 씻었지? 그냥 하자. 안 해도 되지 않을까? 파인애플을 썰어볼게요. 그 다음 권유진 대가리 썰고요.
설렌 기차예요. 혹시
손 씻어요.
혹시
네. 뭐씨 개소리 하지 말고 가 이씨.
칼이 너무 크다.
설렌 기차예요. 제가 거기 들어가도 될까요?
와봐요.
그럼 도레밀로 서볼래요?
네.
흘렸어?
아니, 이거 끈이 빠져가지고.
도레미.
잘했다.
이 매듭이 나올 때까지 뽑아봐야지.
잘했다.
정민아.
이게 내 피 아니야?
잘했다.
내가 자른 파인애플.
족같다.
엥 같다.
사파리 할 수 있나?
근데 네가 얘기한 것만 봐도 엥 같다.
나 이렇게 하면
본 적 있나? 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 얘기를 했어.
되고 있나?
응, 되고 있어.
니도 해봐.
나 근데 잘 못하는데.
뭔 얘기하는데?
잘 되는데?
뭔 얘기하는데?
나도 봤어.
아, 그래서 내가 앤들은 평소에 이제 멍 때릴 때 그냥 멍 때린다는.
우리 같이 해보자. 정민.
신조 사사게요.
사사게요.
오스!
우마이!
오마이는 뭐야?
맛있다.
그니까. 나마비루 오네가시마스. 나 이거만 외워갔어.
신조계 사사게요!
진짜 사사게요.
나마비루 쿠다사이.
나마비루 쿠다사이.
오이치!
오츠카레 시마데스타.
이토리 데스.
나마스테!
야, 그거 인도 아니야?
나마스테는 왜 나와?
사게요. 신주쿠 사사게요. 정미 방금 지나갔잖아.
이거 무슨? 니네 많이
야, 정민이다, 초롱이.
뒤져.
이 사람 잘생겼는데? 제작진이야? 너무 미간이 모였는데?
사사게요. 안돼. 아, 방에는 아직 너무 실망인데? 현아, 걔안나. 현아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인사 다 하던데.
아, 진짜?
원래 기억 1도 안 나. 불편한 데 없지?
아, 진짜?
이 친구는 정신 나간 거 같아.
불편한 데 없지?
자기가 제일 불편해.
많이 봤는데.
무슨 관리인이요?
기억이 안 나는데.
나도 안 나.
그거 찍었나 나중에?
어.
내가 가르쳐준다. 이것이 유튜브의 숙명이다 이러면서.
니 멋있다. 한잔해.
조신하노.
한잔해.
머리 봐. 사람이다.
사람이야.
사자 아니고.
응.
개맛있다. 리필.
달라고? 아, 진짜 미친다.
야, 포카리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진짜 누가 샀냐?
내가.
누가 갖고 왔냐?
윤지가.
진짜 고생했다.
응.
어제 기억나는 게 마지막에 윤지가 훈계하던 것까지 기억나.
나 어제 혼났잖아.
그 기억 안 나.
그래서 다 일찍 일어났다.
나 일부러
미친 10시에 방 찾아갔는데.
야, 아침에 치우고 있더라니까.
나 어제 일부러 소파에서 잤는데 아침에 치우려고.
혼나가지고.
보이는 게 있다면 권유씨 가방으로 다 넣어주세요.
여기 원래 짐이 많았어.
차가 와 이라노.
거기.
정리 좀 해라, 야, 아니야.
치즈, 치즈.
안 너무 개오랜만이야.
써봐라. 쓰고 인증샷 찍어라. <laughs> 그냥 들고 온 거야.
잊을 수 없는 날.
가요. 빨리 찍어. 안녕.